가겠습니다. 이게 7번 참임을 증명하라 이랬어. 그래서 얘기는 바로 우리 다 보면 알겠지만은요. 직접 증명이 안 됩니다. 직접 증명이 죄송스럽게 안 돼요. 직접 증명이 안 될 때는 대우명제를 이용해서 증명하기도 해. 그리고 두 번째는 귀류법으로 증명하기도 하는데 우리는 간접증명법의 귀류법을 쓸게요. 대우명제는 너무 쉬워서 그래요. 대우명제는 너무 쉬우니까 안 하는 것뿐입니다. 갈게요. 자, 귀류법이라는 것은 결론을 뭐 한다고? 결론을 부정해서 모순됨을 보인다. 그래서 A, B가 실수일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0이면 A는 0이고 B는 0이다. 그러면 우리는 뭐 증명을 하는데 A가 0이 아니고 또는 B가 0이 아니다 라 하면 이렇게 결론을 부정한다고. 결론을. 그러니까 말하자면 가정 얘는 다시 써주지 않아. 응? 써주지 않고 그냥 놔둬. 그래서 얘이면 A가 0이 아니고 또는 B가 0이다. 부정했으니까 이거가 또는으로 바뀌는 거지. 그지? 자, 아니다 라 하면 A가 0이 아니니까 그러므로 A제곱도 0이 아니죠. 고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이 아니지. 그러니까 뭐야? 가정의 모순이네. 가정의 모순되네. 다시 또 B가 0이 아니면 B제곱이 0이 아니고 그러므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다시 얘도 0이 아니네. 역시 가정의 모순되잖아. 아, 그러므로 뭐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0이면 A가 0이고 B가 0이다. 자, 이렇게 증명이 끝났습니다. 밑에 증명 끝도 써주세요. 증명 끝. 옛날에는 증명 끝 이런 말 안 쓰면 감점 마이너스 1점 감점했어요. <laughs> 대단했어요. 자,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직접 증명이 안 돼. 자, 자연수일 때 A, B가 짝수이면 그 다음에 A 또는 B가 짝수이다가 직접 증명이 안 돼. 그러면 우리는 귀류법을 씁니다. 증명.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A 또는이니까 또는이라는 말을 바꿔야죠. A 또는 B가 짝수이다라는 말은 A가 A도 말로 하면 A도 B도 홀수이다 이런 말이지. 이? 이거 다른 말로 말하면, 이거 영어로 말하면 이렇게 식으로 말하면 A 이꼬로 짝수, A 이꼬로 짝수, 또는 B 이꼬로 짝수 이런 말이에요. 식으로 쓰면. 그러니까 얘에 대한 부정이라는 것은 A가 짝수가 아니다. 짝수가 아니다는 것은 홀수지. 또는은 이거로 바뀌지. 이거. 그러니까 얘가 A가 짝수가 아니고 그 다음에 B도 짝수가 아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말은 다르게 표현해주면 뭐 A도 B도 B도 홀수이다. 이런 말이지, 그지? 그렇게. 자, 그래서 그렇게 말을 써줍니다. 그렇게 말을. 자, 결론을 부정해주면, 자, 요거 다 지울게요. 나 또 지울게. 자, 지울게요. 그래서 A, B가 짝수이면 A도 B도 홀수이다 라고 하면 그러면 A도 홀수니까 A는 2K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1 해도 됩니다. 플러스 1 해주자고. 그 다음 B도 2L 플러스 1. 그러므로 둘이 곱하기 하면 AB는 2K 플러스 1 곱하기 2L 플러스 1이니까 얘는 계산해주면 2의 배수, 2의 배수 플러스 1이 되잖아. 오케이. 중간에 계산을 막 얘니까 4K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2로 묶어줘서 K 플러스 L 플러스 1. 자, 요런 거 안 써줘도 돼요. 이거 안 써줘도 돼. 왜냐면 요까지 요 1을 빼고는 다 2의 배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2의 배수고 더하기 1이다 이래 되지. 이므로 뭐 가정의 모순이지. 가정의 모순. 가정에서 뭐 둘이 곱하기 하면 뭐라고 했어? 짝수인데 얘는 홀수잖아. 홀수. 그지? 가정의 모순 홀수거든. 그러므로 AB가 짝수이면 A 또는 B가 짝수이다. 이렇게. 짝수이다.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중간에 이런 거 다 생략해도 얘가 홀수 이런 말 다 생략해도 수학자들은 다 알아들어. 알겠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수학은 이렇게 쓸모없는 말 자꾸 막 덧붙이고 하지 않아. 깔끔하게 쓴다는 거. 그래서 마지막에 뭐 증명 끝 해주면 돼요. 중간에 뭐 상대방이 모를까 봐 더 설명하고 이런 거 필요 없어. 끝.